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일 년이라 열두 달, 관년이라 열석 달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음, 올해가 그 관련이죠.
올해가 그 관년 열석 달, 이월 윤달이 들어오죠.
네.
그러면 이렇게 삼 년에 한 번씩 윤달이 들어오면 많은 분들이 무엇을 제일 계획하시냐면 이장을 계획을 많이 하세요.
음, 맞아요, 선생님.
어, 묵은 조상님들, 뭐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뭐 작은 할머니, 작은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 부모님들, 이 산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을 하시는 게 내 살아 생전에 마무리하고 가겠다, 이런 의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쓰라 자손들 벌초 안 한다, 성묘 안 한다, 이런 개념이 있죠. 왜냐면 어른들, 어른들이 나이가 들었는데 본인들이 가서 하고 쓰라 자손들은 참여를 못 하니까. 그럼 나 죽고 나면 내 어머니 산소가, 내 아버지 산소가, 내 할머니 산소가, 내 할아버지 산소가 완전히 풀숲에 뒤덮여갖고 어디가 어딘지도 모를 이 지경을 만들면 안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수건처럼, 숙제처럼 화장을 해서 가족묘, 납골묘를 해서 자손들 관리하기 쉽게 뭐 이렇게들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서 영적인 문제가 너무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음,
뭔가 자손들이 안 풀리고 이혼하고 죽고 아프고 사업망하고 미친 사람 나오고 뭐 어떠한 문제들에 있어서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은 특히나 그래요.
음,
너무 힘에 받치고 무언가 안 되는 것이 장기적이게 되고 이러면 기독교인 그 종교를 불문하고 무당들을 찾아 들어와요. 왜 내가 도대체 왜 이런 겁니까? 이렇게 언제쯤 나는 나아지는 겁니까? 이렇게 찾아든단 말이지. 그런 측면에서 너무 많이 나오는 공수가 너 집안 산소 건드렸어, 벌점 맞았어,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음. 네네, 맞아요. 네.
절차와 격식이 있어요. 이승과 저승의 법도는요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집을, 집이 너무 낡아서 사람이 살 수가 없는 지경에 집이 있어. 그러면 신축을 해야 되겠어? 때려 부시고 신축을 해야 되겠어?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안 됩니다.
네네네네.
이거 부시는 것도 신고해야 되고요. 쓰레기는 쓰레기대로 또 폐기물 버려야 하고요. 그 불법으로 그거 하면 난리 나죠. 행정적인 처분을 받게 되죠.
그쵸. 네.
그리고 쓰레기 다 버리고 다시 신축을 하면 허가를 받아요. 그럼 허가를 받으면 구조가 어떻게 지을 것이다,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이다, 허가 받죠? 그 허가 떨어져서 집 지어. 그 다음에 준공허가라는 게 있잖아. 집 다 지었습니다. 문제 없는 집 확인해 주십시오. 이런 절차들이 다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혹 그 집에 누가 살고 있어. 그러면 그 사람 이사부터 내보내고 그런 어떤 절차들이 있잖아요.
네네.
내 집이라고 해서 마, 마구제비로 때리 부시고 사람이 살든지 말든지 내 집이니까 포크레인 들이밀어가고 때리 부시고 집 짓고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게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어마무시한 문제가 생기죠. 음. 주거 저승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살아, 이, 살아서 사는 사람들의 집을 양택이라 하고 주, 죽은 자들의 집을 음택이라고 해요. 그 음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묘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거기에 누워 계신 분한테도 고해야 되고요. 이런 이런 문제로 언제 언제 땅을 파겠습니다. 비워주십시오. 혼이 여기 계시다면, 넋이 여기 계시다면 뜨십시오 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고, 산신의 허락을 받아야 되고 지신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꼭 동사무소 구청에 신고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동사무소에 신고하고 구청에 신고하고 시청에 신고하고 국토부에 허가받아야 되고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네네네. 음. 음.
지신의 허락을 받아야 되고요.
네.
지신의 허가가 나와야 되고요. 도당살룡의 허가가 나와야 되고요. 산신의 허가가 나와야 됩니다. 저승의 도도 그러해요.
음.
그런 절차를 밟아, 밟아가는 것들이 일반인들은 못한다니까.
그렇죠.
이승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승에 집을 지을 때 간혹은 어떤 사람들은 막 자기가 뭐 알아서 하는 사람 굉장히 복잡하고 거의 못해요. 그러면 건축사 사무실에 맡기지 않습니까?
음.
건설회사에 맡기지 않습니까? 인허가 문제, 집 짓는 문제 이런 걸 다 맡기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이 음택을 건드리는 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그 건설회사가 누구냐? 무당이라는 겁니다. 신당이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그분들한테 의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무당은 굉장히 큰 그 빌딩을 지을 수 있는 역량이 있는 무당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무당은 뭐 빌라 정도 짓, 짓는 역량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무당은 초가 상간 정도는 짓는 역량이 각자 다르다는 거죠.
네.
어, 그런 것들이 이승과 저승의 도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파트를 지으려면 공사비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죠. 그보다 축소하려면 빌, 빌라, 빌라보다 더 축소하면 개인집, 개인집보다 더 축소하려면 아주 작은 집, 이런 거 똑같아요. 영적인 문제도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건드렸다가 자손들한테, 자손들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건드렸다가 자손들한테 화를 미치지 마시고 먼저 문복 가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작년부터요, 청하가 그런 상담을 많이 받았어요.
음.
내년에 윤 이월달이 들어오는데 이장을 해도 되겠습니까? 밀리를 해도 되겠습니까? 굿 세 번 하실 겁니까? 물어봤어.
그, 어, 왜요?
지신에 고소해야 되고 산신에 고해야 되고 망제님한테 고해야 되니까 그런 영적인 절차를 밟으실 겁니까?
어. 음.
못 밟는데.
그럼 하지 마세요. 그랬어. 또 어떤 분은 밟으시겠대. 그럼 날 가리고 시 가리고 준비하십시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섣불리 윤달이 드는 해운년의 윤달에, 특히 또 윤달에 그 정도 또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 구 일, 십 일 손 없는 날.
손 없는 날? 예.
윤달인데다가 손 없는 날. 그래서 그때 하면 아무 하자 없다. 어, 천만에 만만의 공덕입니다.
음,
우리가 국토부에서 그 매매를 하기 위해서 뭐 어떤 일정 기간 세금을 탕감해주고 어떤 지역에 주택을 몇, 몇만 호를 그 일으키기 위해서 부흥정책이 일어나고 막 그러한다고 해도 허가 없이 지 맘대로 짓는 게 용인이 된, 됩니까?
음, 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윤년이 들, 들고 윤달이 들었다고 해서 손 없는 날, 윤년, 윤달, 손 없는 날 여러분 멋대로 이장을 해, 난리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제발 간과하지 마시고 의논하시고 공론하시고 내 형편에 내가 지금 이걸 다룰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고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쉽게 해갖고 다룰 문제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 여기서 반드시 이야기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리기 위해서 이 컨텐츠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 일단 선생님 연락 드려서 좀 상담을 하는 게 일단 먼저 수순이겠네요.
음. 해야 됩니다. 네, 청하도 가족 그 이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우리 가족 이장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기다렸다가 윤년에 윤달에 날 받아서 굿절차 다 밟아서 다 했습니다.
음. 아, 그럼.
아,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음,
구청에 신고 안 하고 집 지어요? 시청에 신고 안 하고 허가 안 받고 집 짓는다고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